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이 미위팅 선수를 상대합니다. 미위팅 선수도 신진서 구단과 마찬가지로 전투형 기풍을 가지고 있죠. 치열한 전투 바둑이 될 것 같은데 바둑 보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미위팅 구단입니다. 두 기사는 닮은 점도 많고 상극인 점도 있습니다. 일단 닮은 점은 전투를 좋아하고 그리고 실리를 좋아한다는 점에서 닮았어요. 그런데 아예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미위팅 선수는 인공지능 포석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요. 신진서 구단은 신공지능이란 말이 있을 정도로 인공지능 포석에 거의 완벽에 가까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이 상극의 두 기사, 어떻게 보면 전투가 옛날 포석 대 지금 포석으로 맞붙을 수도 있고 굉장히 관심사가 많은 대국이 되겠습니다. 일단 초반 진행은 평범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이 날일자, 인공지능이 굉장히 좋아하는 행마죠. 백이 이거 끊기가 부담스럽다는 이야기입니다. 뻗으면 백이 여기를 뻗으면 이쪽 나르자까지 갑니다. 이 나르자까지 갔을 때 그 다음에 실리로 응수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여기서 뭐 뒤쪽으로 받아야 되는데 이래놓고 한 칸까지 뛴다면요. 백은 실리로 당할 거 다 당하고 끊었지만 공격할 게 없습니다. 뭐 이런데 씌워가도 흑이 탈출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나릴자 행말은 기억하셨다가 한번 써먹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위팅 선수도 그래서 이곳을 나오고 여기를 뻗어서 안전하게 지켜둡니다. 아무래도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보다는 여기를 뻗어서 백돌이 넘어가는 것도 남겨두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둔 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는 아예 또 한번 손을 뺍니다. 여기를 둬서 실리로 일단 앞서가겠다는 거예요. 두 기사 모두 실리를 좋아하는 기풍이기 때문에 아마 미위팅 선수는 이수 기분이 좀 나빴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둔 수가 여기 급소입니다. 이 자리를 둬서 여기 끊는 수를 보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흑이 지켜두면 백이 여기만 똑같이 따라 지키더라도 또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데 흑이 공배를 둘 동안 중앙 쪽과 좌상 쪽 활용을 야무지게 했습니다. 이건 미위팅 선수의 의도가 되겠고요. 실전에 그래서 신진서 선수도 초강수 이곳을 붙여가는데 젖히면 끊어서 싸울만 하다 그 이야기죠. 살리려면 뭐 이런 식으로 살려야 되는데 일단 백의 모양이 쉽지 않고요. 나중이지만 뭐 이런 식으로 뻗고 끊는 수도 있기 때문에 백도 단점이 많아져요. 여기가 끊기면 오히려 흑한테 유리한 싸움이 됩니다. 그래서 미위팅은 손을 빼요. 그런데 이 손 뺀 수가 인공지능의 정확한 한 수입니다. 미위팅도 대단하죠. 응수타진을 가고 상대방이 공격을 오자 당연히 응수하는 것밖에 생각 안 나는데 여기서 손을 빼고 그 손을 빼는 자리조차 인공지능의 정확한 응수. 역시 세계 랭킹 오 위권 안에 꾸준히 드는 이유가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신진서 선수도 그냥 받아주기에는 너무 손해기 때문에 손을 뺐고요. 그러니까 한 번 더 들어가요. 여기 들어가서 반발 가면 붙이고 치받고 끊어버리면 흑의 약점이 있죠. 이거 못 막습니다. 이렇게 되면 곤란하게 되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받을 때 미위팅은 아예 여기까지 붙여버립니다. 이쪽을 붙여서 만족할 수도 있지만 역시 실리를 좋아해요. 상대방한테 뺏기는 수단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둬놓고 붙여서 일단 우측을 조금 더 제압하는 느낌을 주고요. 신진서 선수도 모양은 나쁘지만 이수가 굉장히 큽니다. 다른 데 뒀다가는 여기에 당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받아서 한 점을 크게 잡습니다. 미위팅도 선수를 해두고 이곳을 들여다보는데 현재까지의 형세는 팽팽합니다. 인공지능은 거의 오십 대 오십을 나타내고 있고 그 격차가 집으로 환산해도 반집 차이도 안 나요. 그만큼 아주 팽팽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초반 진행, 인공지능 포석을 미위팅이 잘 막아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하 쪽인데요. 여기서 급소를 두니까 그냥 잡아둡니다. 단수치고 잡을 수도 있어요. 이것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나중에 우하 쪽 끝내기가 조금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잡고 막히는 수를 내어준 대신 손을 뺍니다. 그리고 좌상이에요. 운명의 좌상의 자리인데 미위팅 선수가 결정을 짓기 위해 이렇게 밀어갔어요. 만약에 뻗으면 쭉쭉 밀어가서 흑의 두터움보다 백의 두터움이 훨씬 더 웅장해지죠. 그래서 신진서 선수도 먼저 좌상 쪽을 물어봅니다. 여기서인데 여기서 미위팅은 그냥 받았으면 가장 평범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귀가 뭐 잡힐 모양이 아니고요. 여기로 들어가더라도 막아서 약점이 없죠. 백이 충분히 수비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미위팅도 기세죠. 중앙을 두다가 흑이 손 뺀 거니까 일단 여기까지 뒀고요. 그러니까 흑은 뻗어서 받습니다. 이제는 이수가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붙여가면 뻗을 수가 없습니다. 끊는 수가 성립해서 백돌이 끊긴다는 거예요. 미위팅 선수도 붙여서 버텼는데 신진서 구단이 초강수를 꺼냈습니다. 치받고 이렇게 찔러서요. 원래 이렇게 젖혀서 두면 지금은 뭐 이쪽을 끊던지 해서 한 점을 주는 대신 좌상 쪽을 쉽게 안정지을 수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 수를 없앴고요. 여길 찔러서 오히려 다 잡으러 간 거예요. 미위팅 선수도 이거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막으면 끊겨서 곤란하기 때문에 하나 찔러두고 여기를 뻗어서 석점을 잡으러 갑니다. 이제 수상전이에요. 이 수상전의 결과에 따라서 이 바둑이 어느 한쪽으로 크게 기울게 되겠습니다. 두 기사 모두 자신있게 걸어간 수상전이죠. 흑이 만약에 이 석점 잡히면 정말 대손해를 본 거죠. 반면에 백이 전체 잡히면 이것도 역시 바둑 끝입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 여기 한 칸 뛸 때 일단 백한테 기회가 있었어요. 이 장면에서 여기를 붙여갔으면 여기도 쓰면 백이 괜찮은 형세였습니다. 이쪽을 붙였으면요. 일단 흑이 여기에 젖히는 거는 뻗고 그냥 수상전만 가더라도 백이 유리합니다. 흑의 버팀은 이쪽을 붙임수인데 이렇게 수상전을 하면 흑의 수가 조금 늘었다는 이야기죠. 이 수상전은 또 흑이 가능해요. 정말 복잡한데요. 그래서 백은 여길 붙일 때 이쪽을 젖히라고 합니다. 이 수가 아주 어려우면서도 절묘한 수인데 흑이 만약에 뻗으면 수상전을 갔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이렇게 수상전이 됐을 때 여기 젖혀놓은 게 한 수 이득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두고 흑도 뒤로 메우는 게 최선이고요. 백도 여기부터 둬야겠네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면 결국 흑이 뒤쪽을 하나 메우고 들어왔기 때문에 백이 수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흑도 뭐 이쪽을 따내고 두는 게 그래서 최선으로 여기 두면 잡히기 때문에 빅 정도 나는 게 이 상황에서 최선이에요. 백이 살아날 수 있었다는 거죠. 백이 충분히 살아날 수 있었고 여기를 붙이고 젖힐 때 이곳을 막으면 그때는 또 이쪽을 젖히는 수가 기가 막힌 한 수예요. 여기를 두면 끊고 그렇다고 이 자리로 둬도 역시 있는 수가 선수면 이번엔 이쪽을 잇고요. 어려운 수지만 이 묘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되더라도 이 수를 찾더라도 흑이 한 집 정도는 유리하지만요. 미위팅은 그 길을 따랐어야 됐고 이 장면에서도 여기를 젖혔어야 되고요. 계속해서 일선 젖힘을 말하는데 미위팅은 그 수를 찾지 못했고 대착각에 치중을 둡니다. 이 치중 두니까 흑이 치받아요. 원래 같으면 이 수가 안 되는 수여야 되거든요. 넘어가서 이상해야 되지만 지금은 뻗는 수도 선수고 먹여치는 수도 선수, 그리고 여기에 치받아 버립니다. 이쪽을 치받으면 뻗어요. 찝고 집을 냅니다. 이 돌을 잡으러 가기에는 너무 유가무가가 보이죠? 그래서 백은 끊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수상전으로 흑이 이긴다는 거예요. 백이 지금 이거 넘는 수만 생각해서 이렇게 가능하겠거니 했는데 여기도 버리니까 백이 오히려 잡히는 진행인 겁니다. 미위팅 비상이죠. 그래서 이쪽부터 뒀는데요. 여기 둬서 만약에 뻗으면 그래도 뭔가 유리한 패는 만들 수 있다. 그 이야기죠. 이렇게 해서 흑이 그냥 수상전 가면 이번에는 또 백이 잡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패를 버텨야 되는 건데 그래도 백이 한 수 늘어진 패 정도로 유리한 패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신진서 선수도 여기 두니까 결국 좌상귀 모양이 단패가 됐고요. 좌쪽을 얻어내서는 바둑이 흑 쪽으로 완벽하게 기울었습니다. 정말 어려운 수싸움이었는데요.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저도 인공지능 보고 알았거든요. 아무튼 아주 복잡한 수상전 싸움에서 신진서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승리가 눈앞입니다. 미위팅도 그래서 변화를 가져가죠. 만약에 평세가 평범했다면 이쪽으로 치고요. 이거 살려간다면 이런 식으로 키워갔을 텐데 그걸로 안 된다는 거예요. 실전에 이 자리까지 둬서 흑이 만약에 이거 쭉쭉 늘어주면 그대로 역전될 수가 있어요. 흑도 여기에 끼워 이어서 버티고요. 이으면 끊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석점을 잡고 상변 쪽 석점을 잡아내면서 바꿔치기가 진행됩니다. 여기까지 바꿔치기예요. 백은 여기 중앙 쪽 석점 잡으면서 아주 큰 모양 만들었고요. 흑은 상변을 잡았습니다. 이제 이 장면인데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완벽한 수순으로 승리를 거머쥡니다. 물론 당연히 인공지능도 지금 흑의 압승 국면이라고 말해요. 인공지능의 선택은 일단 충머리를 두는 건데 여기 충머리 어딘가 둬서 만약에 받아주면 이쪽을 도망가서 이겼다는 거예요. 여기에 도망가서 딱 봐도 흑집이 굉장히 많아 보이죠. 이게 인공지능의 선택인데 실전에는요, 백이 이쪽을 끊고 여기까지 밀고 그 다음에 역시 받아냅니다. 일단 상변 쪽에 교환을 조금 했어요. 인공지능은 역시 여기 두라고 하고요. 이 자리 두면 계속해서 흑의 대우세는 이어집니다. 흑이 한 열 집 정도 좋다고 해요. 그런데 뒷맛이 있습니다. 어떤 뒷맛이냐면 여기 상변 쪽에서 이곳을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를 선수해서 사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살 수가 있게 되고, 이렇게 되면 갑자기 여기 흑집이라 생각했던 곳에 집이 났죠. 하지만 사실은 이게 몇 집 안 됩니다. 흑이 이렇게 또 한번 지켜버리면 좌변 쪽 다 집 짓는 순간 뭐 상변은 사실 푼돈에 불과하죠. 아무것도 아니고 이렇게 되더라도 역시 흑이 대우세예요. 이게 인공지능 참고도입니다. 흑이 엄청나게 유리하다. 백도 상변을 노릴 시간이 없다. 그 이야기를 하지만 이렇게 되면 인공지능만 쉽지 인간의 입장에선 너무 어렵습니다. 여기 젖히고요. 백이 또 한번 움직여서 이게 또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장면이에요. 넘어야 될 산이 너무 많은 거죠. 이것도 있고 아니면 좌변 쪽 뒷맛도 있지만 뭐 이런 식으로 붙여서 여기도 어느 정도 집을 만들면 상변도 살고 이쪽도 집 짓고요. 인공지능은 이렇게 돼도 뭐 흑이 이겼다고는 하지만 이거 두는 입장에선 초조하거든요. 눈에 안 보이던 이십 몇 집이 날아갔기 때문에 이건 충분히 백한테도 기회가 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이곳을 지켰고 이수가 저는 이 바둑의 신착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수 둬서 인공지능은 네 집이나 줄었다고 차이가 말하고 있어요. 열 집, 열한 집 유리한 상황에서 이제는 여섯, 일곱 집으로 차이는 줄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큼 확실한 수가 없죠. 백이 여기 씌워가니까 이 한 점이 잡힙니다. 좌변 쪽도 견제당했어요. 상변 쪽 스무 집 조금 넘는 거 둘려다가 이게 무슨 봉변인가 싶지만 다 예견돼 있던 거죠. 이 한 점 버리고요. 그리고 좌변 쪽에서도 다 살려줍니다. 이거 붙여서 살려주고요. 이렇게 타협이 되는데 이 순간 바둑 끝입니다. 흑승이에요. 너무 해볼 데가 없죠. 지금 실전에는 미위팅이 엄청나게 무리했는데 원래 같으면 뭐 여길 뻗는 수로는 끊고 이렇게 쳐서 둬야겠지만 이렇게 두면 너무 진 게 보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막기만 하더라도 하변 쪽 흑집이 엄청나게 나죠. 여기는 이런 식으로 선수니까 그냥 이렇게 집이 났다고만 봐더라도 이길 수가 없는 게 너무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미위팅이 버티고 실전에는 버티다가 오히려 중앙 쪽이 빵꾸가 뚫리면서 이건 차이가 더 벌어졌어요. 지금은 열다섯 집까지 차이가 벌어졌는데 이전에 여기를 딱 씌울 때 아까 여섯 집까지 줄어들었다고 했죠. 미위팅도 그거 알았을 겁니다. 하지만 오히려 승차하기라고 말했던 이유는 변수가 사라지는 거죠. 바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저는 변수라고 보거든요. 앞서 있는 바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상대방이 해볼 데가 있냐 없냐인데 걔가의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버린 거예요. 지금 수순만 보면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지만 이 돌을 잡게끔 여기를 희생타로 축머리를 둔 게 기가 막힙니다. 만약에 여기서 그냥 받았다고 보면요. 지금 백은 여기를 넓혔을 때 아까 어떤 교환이 있는 거냐면 뭐 이런 자리가 선수로 돼 있는 거죠. 이런 자리도 선수로 될 수 있는 거고. 지금 뭐 이거 나가건 말건 일단 여기는 맞고 버티겠죠. 어떻게 되나 일단 맞고 버틸 텐데 그걸 아예 없애는 축머리 희생타를 해두고 그리고 상변을 막아서 오히려 그 축머리를 버리는 수순까지. 저는 정말 예술이었다고 보고요. 신진서 선수가 인공지능이 아니어도 세계 랭킹 일 위에 오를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겁니다. 엄청난 시야를 보고 있다는 거죠. 정말 이창호 구단 바둑을 원래 저희 채널 초기에 많이 해설을 했었는데 그 바둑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창호 구단을 가장 존경하거든요. 신진서 선수가. 그 이유가 보이는 한판으로 정말 이창호 구단의 영향을 신진서 구단도 받았구나. 그걸 느낄 수 있는 한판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히려 이겼습니다 한 수를 통해 변수를 줄이고 차이도 줄었지만 바둑을 끝냈던 신진서 구단의 멋진 한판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